안녕하세요. 메가공무원 영어 강사 장대영입니다. 자, 제가 이제 오늘 준비한 내용은요. 우리 이제 제목처럼 다음 시험을 위한 마음가짐. 자, 지금 이제 우리가 국가직이 끝난 시점이란 말이죠. 그죠? 그래서 이제 우리 국가직 자체가 목표이었던 분들도 계시겠지만 어쨌든 이제 지방직까지도 같이 우리가 염두에 두고 공부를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다음 시험이라 하면 이제 지방직 시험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요 남은 기간에 대한 마음가짐, 뭐 어떻게 보면 제가 오늘 말씀드릴 내용이 좀 약간 교과서적인 내용일 수도 있고요. 뭐 어떻게 보면 여러분들이 어떤 그 마음을 다잡을 수 있는 어떠한 내용이 있을 수도 있고요. 개인차는 있겠지만 제가 일단 준비한 내용 하나하나 말씀드릴게요. 자, 이제 첫 번째는 이제 제가 시험 결과 마인드라고 적어놨어요. 우리가 이제 시험이 끝나고 나면 뭐 시험의 결과에 대해서 이제 뭐 일희일비하죠. 그러니까 이제 국가직이 원래 목표이셨던 분은 일희일비가 아니라 이제 아 진짜 다행이다 내지는 아 좀 아쉽다 아니면 와 이거는 너무 내가 공부했던 거에 비해서 안 나왔다 뭐 여러 가지 경우의 수가 있을 수 있어요. 근데 이제 제가 일단은 전제를 깔고 말씀드릴 건데 이제 국가직 자체가 국가직만 노리셨던 분들도 있겠지만 뭐 특수 직렬상 뭐 선관이라든지 그죠? 하지만 일단 지방직까지 염두에 두시고 있다라는 전제하에 말씀을 드릴게요. 그러면 제가 여기 fit 527이라고 적어놓은 거는 여러분 뭔지 아시죠? 우리 이제 국가직 합격자 발표 날입니다. 필기시험. 이제 이제 5월 27일인데 이게 5월 27일. 근데 우리 지방직 시험은 6월 5일이란 말이에요. 그죠? 그러면 이 5월 27일까지 아, 내 결과가 물론 여러분 요새는 이제 가채점을 많이 하셔서 몇 배수 안에 든다 해서 뭐 가능성이 있다 없다 뭐 이런 얘기들을 하지만 어찌됐든 지금 이 시험이 끝난 이 마인드를 여러분이 잘 보셨던 아니면 조금 아쉬웠던 아니면 너무 못 봤던 이 마인드를 우리가 계속해서 지금 마음속에 담아둘 시간이 없다란 얘기죠. 그러니까 합격자 발표 날까지 5월 27일까지 그 다음에 그 뒤에 6월 5일에 시험. 자, 이 텀이 너무 짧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결과를 묻어두시고 일단 뭡니까? 이날을 바라보면서 우리가 지금부터 다시 공부를 하셔야 된다는 얘기죠. 어찌 보면 당연한 얘기죠. 근데 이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여기서 이제 지방직까지 목표 또는 지방직을 오히려 더 목표로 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지금 이 국가직 시험을 바탕으로 본인의 과목별 문제점, 그러면 이제 앞으로는 어떤 점을 보완해야 되겠다, 뭐 이런 방향성이 나올 수 있다는 얘기예요. 여기까지는 교과서적인 얘기예요. 그렇죠? 그 다음 이제 다음 마인드 한번 볼게요. 연습 마인드다. 이건 또 뭐냐?
일단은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 지방직 시험은 6월 5일이란 말이죠. 그죠? 그러면 6월 5일이 일단은 지방직 시험이 있으니 어찌됐든 국가직의 중요도를 얼마큼 두셨던 간에 그것은 일단은 끝났어요. 그러니까 이제 그것을 연습했다라고 생각하세요. 여러분, 우리가 이 지금 그나마 어떤 기타 다른 시험에 1년에 한 번만 치러지는 시험에 비하면 우리는 두 번의 기회가 있다고 볼 수 있어요. 어찌 보면은 이제 서울시가 한 번의 기회가 날아간 상황이라서 좀 아쉽긴 하지만, 뭐 예를 들어서 우리 얼마 전에 치렀던, 그죠? 우리 이제 국가직 시험보다 더 전에 치렀던 소방직 같은 경우는 1년에 한 번이잖아요. 물론 하반기 채용이 있을 수는 있어요. 근데 그거는 정해진 게 아니잖아요. 있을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는 부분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제 우리처럼 이제 두 번의 시험이 있다라고 했을 때 국가직 시험 우리 요거 한 번의 연습 기회로 삼으시고 거기에서 6월 5일을 향해서 일단 우리는 또 마인드를 다잡으셔야 됩니다. 그러면 그 다잡는 데 있어서 제가 이제 세 번째 제시한 게 루틴 마인드예요. 제가요, 어떤 이제 발언의 기회가 주어질 때마다 요 시기에 발언에, 그러니까 시험을 좀 앞두고 있는 시기라고 일반화시킬까요? 요 시험을 앞두고 있는 시기에 여러분한테 제가 발언 기회가 주어졌을 때마다 두 가지를 강조해요. 첫 번째, 그 중에 첫 번째가 루틴 마인드입니다. 그러니까 시험이 다가올 때, 선생님 지금 남은 기간 어떻게 해야 되죠? 잠이 안 와요. 내지는 뭐 어떤 특별한 방법이 있을까요? 저는 일단은 제일 먼저 말씀드리는 게 그냥 루틴을 유지하는 거예요. 거기서부터 시작을 하는 거야. 특별한 걸 하더라도 기존의 것을 그대로 가져가면서 특별한 것을 하는 게 오히려 더 효과가 있다라는 거. 그래서 제가 뭐 핏 일상으로의 초대라고 해놨어요. 뭐 제가 좋아했던 이제 고인이 된 해철이 형의 어떤 노래이기도 한데, 노래 제목이기도 한데, 빨리 일상으로 돌아오세요. 무슨 말씀이냐면 국가직 시험이 끝나고 다음 날부터 바로 지방직을 준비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저는 국가직 시험 보고 나서 뭐 다음 날까지는 좀 휴식을 취해야 된다고 봐요. 여러분 지금 이제 이 영상을 보고 있을 때쯤이면 시험이 끝나고 나서 한 이틀 뒤가 지난 시점일 텐데 어찌됐든 지금 이제 좀 마음 다 잡으셨죠? 좀 시험 끝나고 뭐 가채점 결과 어떻게 지금 이 난이도가 어떻고 이제 이런 시간은 지났잖아요. 이제부터는 다시 일상으로 돌아오세요. 다시 펜을 잡으세요. 그 다음에 다시 책을 펴세요. 그죠? 여기 루틴 지금부터 이제 6월 5일까지 다시 일상으로 돌아가서 여러분들이 원래 하던 식의 패턴, 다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국가직을 바탕으로 뭔가 수정해야 되고 계획을 바꿔야 되고 어떤 부분을 보완해야 되고 요거를 일단 첨가하셔서 계획을 다시 세우셔서 일단은 자, 다시 세우셔서 일단은 다시 우리 일상으로 돌아가서 다시 6월 5일까지만 버텨봅시다. 아시겠죠? 그 다음에 제가 이제 요 발언 기회가 주어질 때마다, 시험을 앞두고 있는 상황에서 발언 기회가 주어질 때마다 제가 또 드리는 말씀인데 실전 마인드예요. 이제 우리가 이제 100분 동형을 저는 굉장히 강조하는 사람이고요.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린 적도 있어요. 난공TV에 나와서. 자, 뭐요? 우리 공무원 시험은 한 과목이에요. 100분 한 과목이에요. 이렇게 생각하는 게 마음 편해요. 지금 여러분이 5과목을 따로따로 공부는 하고 계시지만 결국에는 시험장 가서는 우리가 한 과목이라고 생각하고 푸셔야 돼요. 그러니까 이 5개의 과목이지만 요거를 100분 내 시간 배치를 하는 이런 연습. 여러 가지 변수가 나왔을 때 어떻게 대처해야 되는지. 자, 요 힘을 키우는 방법은요. 일단은 가장 좋은 방법은 사실상 이상적인 방법이 있긴 있죠. 그게 뭔데요? 5과목에 완전 다 도가 트면 돼요. 그러면 어떤 과목 몇 분 안에 끝내야 되고 어떤 과목을 몇 번째 풀고 뭐 이거 의미가 없어요. 근데 그거는 이상이죠. 우리는 일단은 합격권의 점수만 만들면 되는 공부를 하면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일단은 그 상황이 아니라면 우리는 뭐다? 100분 동안 우리가 시간 분배 및 문제를 푸는 연습을 이제는 좀 자주 하셔야 돼요. 국가직 전까지는 아직 내가 정리했던 내용이 부족했다 뭐 이런 게 있어서 조금 이 100분 동형을 많이 연습을 못하고 가셨다면 이제 이 100분 동형을 이제 여러분들이 뭐 일주일에 한 번 정도라도 피드백 시간까지 확보하셔서 뭐 매일 하라는 얘기 아니에요. 이걸 매일 어떻게 해요, 피드백까지. 물론 제가 이런 분은 봤어요. 그룹을 지어서 그 학원에서 그룹을 지어서 수험생 분들끼리 무슨 강사가 뭘 해준 게 아니라 그룹을 지어서 이틀에 한 번, 즉 그 멤버들끼리 하루는 100분 동형을 하고 하루는 다음날 피드백 및 보완점 챙기고 다시 발췌독하고 이렇게 움직이시는 분은 보긴 봤어. 하지만 일단은 최소 일주일에 한 번씩은, 말이 쉽지 사실 여러분 알아요. 문제 확보가 쉽지 않다는 거 알아요. 특히 특수직렬 같은 경우는 더더욱 문제 확보가 어렵다는 거 아는데요. 일단은 최대한 문제 확보하셔서 자주 연습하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 이제 제가 이 8말 9초라고 적은 것은 이제 이 합격자 발표가 지방마다 달라요. 다른데 전북 지역인가요? 그때 그 지역만 좀 7월 달에 발표가 나고 보통 요 8말 9초에 일단 결과 나옵니다. 자, 이때까지 이거는 이제 최종 발표가 되는 거죠. 그죠? 그래서 요때까지 여러분들이 뭐 해야 된다? 요거를 생각하시면서 6월 5일까지 요 100분 동형을 해달라는 의미에서 써놨어요. 우리 끝나고 조금 나한테 생길 안도감, 이제 그래 내려놓을 수 있는 시간, 이 시기가 요때니까 일단 요때를 바라보시면서 6월 5일까지 요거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마지막 마인드인데요. 마무리 마인드. 이제 국가직도 끝났고 이제 지방직이 마지막이잖아요. 그러면 이때 일단은 제가 또 드리고 싶은 말씀은 회독했던 영어 과목을 얘기할게요. 일단 회독했던 단어책이 있으면 이제 마지막 한 번은 보셔야 돼요. 시험 직전에. 안 그러면 또 증발된 상태에서 또 가게 됩니다. 이상하게 몇 회독을 해도 안 외워지는 단어가 계속 안 외워지는 경우가 있거든요. 자, 그거 시험 직전에 일주일 전 요 정도 잡아서 마지막 회독 좀 부탁드릴게요. 그 다음에 여러분 이제 뭐 기타 등등이 있겠지만 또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여러분 과목별로 단권화시킨 어떤 책이나 교재나 노트가 있을 거예요. 그거 마지막 회독 좀 부탁드릴게요. 아시겠죠? 자, 여러분 요 정도의 마인드를 갖고 이제 지방직까지 우리 달려 가보도록 합시다. 그리고 8말 9초의 행복한 그 시기를 상상하면서 우리 달려봅시다. 그죠? 자, 여러분의 수험생활에 언제나 함께 하겠습니다. follow M 파이팅!